지난 한 달간 멀쩡하셨습니까? 파뿌리 월간 파뿌리 10월달이 다 지나가는 상황입니다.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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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10월 동안 파뿌리는 무슨 일들, 뭔 음식들을 먹으며 지냈는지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월간 파뿌리 10월호 첫 번째 주제는 강호입니다.
오, 강호입니까?
저를 한번 클로즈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라진 게 있나요?
여기 뭐 났다.
여드름이 많이 생겼네요.
아니, 여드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얼굴이 얼굴 많이 빨개졌.
여드름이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뿌염을 아직 안 했네.
뭐가 달라졌습니까?
머리 잘랐다는데 머리가 기네요.
아마 이 찐뿌독이들이 느꼈을 거야. 제가 살이 좀 쪘습니다.
그건 저번 달도.
뭐 이미 굉장히 오래됐어요.
파이클럽 아닌가요?
아주 미세하게 살이 좀 붙었어요.
아, 더 붙었습니까?
네, 조금 더 붙어버렸어. 그 이유를 차지하는 게 바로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인 냉면과 돈가스입니다.
아,
오, 냉가스.
사실 냉면도 거의 1인분, 돈가스도 1인분 음식인데 이렇게 묶어서 1인 세트로 파는 집이 요새 좀 많아졌어요. 보여드릴게요.
오, 시원해.
와, 살얼음 동동.
아,
냉면을 부르는 날씨긴 해.
아, 근데 강호이가 유독 몸에 열이 많은 타입이에요.
예.
우리 중에 제일 용한 바디예요.
예.
아 뜨거!
예.
아 뜨거!
과하다. 시작부터 텐션 너무 너무 올렸어. 어떤 날 좀 속이 더부룩한 날이었어요. 좀 시원하게 먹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날이었는데 냉면을 검색했지. 내가 요즘에 쓰는 배달 맛집 골라내는 꿀팁 제가 하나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오?
오,
주문 많은 수는 일단 눌러요. 그러면 이게 주르륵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그 중에서 리뷰가 많은 걸 일단 들어가 봅니다.
리뷰가 많은 거.
1000개는 넘어야 돼, 리뷰가. 근데 그 중에서 점수가 4.9 이상 들어가서 내가 먹어볼 만한 메뉴의 사진 리뷰를 찾아봅니다. 거기에 평가가 괜찮은 것을 5개 이상 발견한다면 당신은 먹어도 됩니다.
굉장히.
막 굉장히 말을 길게 했는데 다 하고 있는 거.
아, 누구나 다 하고 있는 거야? 나 최근에 알았어.
그 정도, 예.
그 정도는 다 하지 않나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다 안 하더라도 리뷰 정도는 다 보잖아.
예. 그렇지. 사진 리뷰 정도는 좀 찾아보고.
아, 그래?
별점, 리뷰 수, 별점 수 다 빠지지 원래.
아, 원래 하는 거였나?
자, 어쨌든 그거를 이용해서 찾아낸 게 이 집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이 집을 찾아냈고 먹었더니 뭔가 그 스킬 때문인지 몰라도 다 맛있는 거야.
오.
아, 이거 왜냐면 찾는데 노력을 들였잖아요.
야.
첫 입은 항상 계란으로 시작하죠.
와, 맛있겠다.
계란의 성분이 냉면의 그 새콤한 걸 막아줘요.
아, 맞아, 맞아. 효율.
와, 배달의 재미까지 들렸으면 강호의 몸무게는 어떡해?
구식클럽 가나요, 이제?
어게인.
아, 그땐 안 돼. 진짜 그땐 안 돼.
9, 9.
와, 신어게인 시즌 3 갑니까?
와, 팻 어게인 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아직 85 언더입니다.
괜찮아, 괜찮아요.
83, 83.
83.
위기를 느끼고 요즘에 유산소 탈라고 또 시계
아, 그래. 아, 맞네. 아, 맞네. 항상 이게 유사.
강호이 측정기예요.
요즘 자주 보이더라.
내가 요거를 찬다? 그러면 이제 좀 살을 빼는 중이구나. 요거 없다? 그러면 아, 쟤 약간 풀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좀 길었거든요.
벨트 풀었어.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추가로 주문한 양념장이죠.
아, 다대기야?
다대기. 네.
이미 빨간데 더 넣네.
그러니까 빨개지겠네.
저는 약간 매콤한 걸 좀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혹시나 또 이제 매운 거 못 먹는 친구들이 있을까 봐 걱정했는데 오늘 괜찮은 것 같네요. 오늘 친구들 매콤하네.
<laughs>
아,
깔끔하게 한 입 딱.
와, 두꺼워.
내가 이 집을 좋아하는 게 돈가스가 그냥 보너스 돈가스 그 느낌이 아니야.
그러네.
진짜 두툼한 게.
네.
저 정도로 두꺼우면 단백질도 많아.
내가 보니까 이런 배달 맛집들은 엄청난 건 아니야. 대신에 결점이 없어.
그러니까 고점은 없지만 저점도 없다.
아,
저점이 굉장히 높아. 단점이 별로 없기 때문에 결점이 괜찮은 거야. 여러분도 한번 맛보십시오.
아, 좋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그냥 흡입하면 아.
맛있지?
딱 강호이 말 맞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뛰어난 맛은 아니지만 흠잡을 데가 없다.
어, 와우.
결점이 없어. 진렬이는 냉면 좀 깐깐해요.
음,
냉면 좋아하는 사람이거든.
음. 아, 진짜 그냥 맛있는데요?
딱 충분히 괜찮죠?
난 충분해, 너무 충분해.
네.
그래?
나도. 아주 맛있군요.
진짜.
오.
맛있네.
제가 이 집을 지난 한 달 중에 5번 먹었습니다.
아, 많이 먹었네요.
합쳐서 14,000원입니다.
와, 가격 괜찮은데?
짜오도 한번 드셔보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우.
형이 술 먹은 다음 날이야.
해장, 해장.
해장을 해야 돼.
아, 해장날이야.
자, 해장냉면 들어갑니다.
아, 속 쓰려.
아, 시키면 잘해.
오, 저 끄덕끄덕.
다시 술 먹으러 가야겠는데?
아, 그 정도야?
방금 술 깼는데.
그래서 저는 지난 한 달 동안 이렇게 살이 조금 붙어서 이제 빼려고 하는 그런 한 달이 되었습니다. 강호의 10월의 음식 냉면과 돈가스.
두 번째는 짜오입니다.
아, 방금 해장을 마치고 온 짜오.
오!
다시 한잔 해야겠습니다.
와,
이야.
아.
저는 개인적으로 자극적이고 빨간 탕보다는 요런 맑은 탕에 요 한 잔 기르는 걸 좋아하는데
나도.
오.
9월달에 부산에 갔을 때 어머니랑 단둘이 요거 복지리를 먹고 왔습니다.
아, 추석 때?
예,
찌리가 정확히 뭐죠?
보거.
복어. 아, 복어국.
복어국. 엄마가 이제 잘하는 곳을 알고 있어가지고 아들 온 김에 모모지 좀 해라 하고 복지리 집에 데려갔어.
오.
그게 생각나서 서울에서 한 번 더 먹어봤는데 엄마랑 먹을 때는 한 잔 기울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서울 올라와서 요 복지리 먹으면서 한 잔 했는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진짜요?
아, 그럼 부산에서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다는 거네?
아.
이게 소주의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맛있어요.
이야.
오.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부산 말고 서울에서 먹은 복지리탕.
아, 오케이.
서울에도 팔더라고.
아. 서울에서 임백.
독이 있는 건 아니죠?
아,
에이, 에이, 요리사가 다 발라냈겠지 설마.
미나리가 보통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저 향이 너무 좋아.
핵심이죠.
어허허.
아, 뭐랄까요, 이 안에 뜨거운 게 좀 이렇게 올라와.
아.
아.
일단 그냥 국물부터 먼저 드셔보세요.
아, 그래?
아, 그냥 일단 국물.
우리 먼저.
복지리가 특유의 약간 새콤한 느낌이 난 참 좋아해요.
아, 그래요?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어, 그래.
어, 나 그거 궁금하네.
복지리에 원래 식초도 좀 넣어.
어?
이 느낌. 자, 진렬이도.
어, 저도 완전 처음이라 나도 좀 생소할 것 같긴 한데.
요 정도.
음, 음.
어? 내가 먹은 복지리하고 좀 다른데?
그렇죠.
생선 국물인데요?
어, 그냥 맑은 생선국.
그래서 보통 이 복지리에는 킥이 하나 들어갑니다. 킥.
아, 그래.
어어어!
끝이 아니지, 이거.
그래, 그게 들어가야지.
킥이요.
바로 요겁니다.
그래.
아, 맞아, 맞아, 맞아.
보통 맑은 탕에 식초 좀 곁들이면 대부분 다른 색다른 맛으로 맛있습니다.
와, 그럼 원래 식초가 들어가는 건가요?
부산에서는 그렇게 먹어.
응, 무조건이지.
아.
이상할 것 같죠?
어,
아, 난 완전 환영.
나 근데 한 번도 안
나 완전 좋아요.
어, 나는 그건,
먹어봤으니까 예상을 못하겠다.
그 복어집에 가면 써 있습니다. 식초를 4바퀴 두르세요라고.
아, 그렇죠, 그러지요.
한 바퀴
어, 난 식초를 국에 잘 안 넣어 먹어서 그런가.
오케이. 와, 그렇죠. 이 맛입니다.
어, 다르다.
왔나, 왔나?
자, 이 친구들 대부분 못 먹어봤을 겁니다, 이거.
와, 강호이 반응 보고 안 파겠다.
아, 나는 좀 더 넣는 편이긴 해요.
좀 더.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좀 더 넣어.
조금 더 시커매졌네요. 예.
어.
음.
요 정도만 더 넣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형의 입맛이 좀 많이 삼삼한 것도 있어.
아, 그렇네. 나도 좀 센데.
아, 그래. 요 정도는 돼야 이제 나는 좀 살짝 복지리.
오, 시커매.
어.
어.
아.
아니, 난 삼삼한 게 좋다.
복지리 제가 어렸을 때 종종 아빠가 좋아했어가지고
복지 왜? 아, 맞나?
와, 이렇게 비싼 거를?
보통은 외식을 나를 위한 외식을 해. 근데 가끔씩 아빠 본인을 위한 외식을 할 때 그때 복지리를 먹었어요.
아.
이 어린이 입맛은 아니잖아, 사실.
그치?
음.
그때도 좋아했어.
그 아빠를 위한 외식이었던 거야.
아.
자식.
외식이었다.
근데도 먹다 보니까 익어서 지금은 좋아하죠.
음.
예.
아, 그럼요.
콩나물하고 미나리가 아삭아삭한 게 딱 적당히 익었다.
음.
미나리 예술이야.
익힘의 정도가 완벽합니다.
부드럽네.
아.
아, 잘 봤네. 익힘의 정도.
노랭선 살을 한번 먹어보세요.
이런 거 먹을 때 사실 살보다는.
그래, 원래 이건 살은 그냥 맛내는 용이라서
아, 근데 복어살 맛있긴 해.
아니 근데 진짜 복지리의 살이 엄청 부드러워. 그냥 일반적인 생선탕하고 달라.
복질 먹고 지려버리나?
와, 사실 12시인데?
와.
오, 좋은데?
12시.
복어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응.
요거 흙맛에 가까운 느낌인데
어.
흙?
굳이 따지면 한번 먹어봐.
흙을 먹이는 건가요?
아, 흙 아니야. 아, 맛있어.
흑백 요리사.
야, 진짜.
아, 왜.
오! 부드러우면서도 밀도가 꽉꽉 차 있네요.
아, 근데 확실히 배달이다 보니까 현장에서 먹는 것보다는 어쩔 수 없이 야, 복지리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 진짜 맛있다.
아, 좀
아, 처음 먹어본데 좋네요.
모르는 사람이 엄청 많을 거야.
짱배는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저 엄청 좋아하죠. 없어서 못 먹죠. 난 이런 거 죽지.
진짜 죽으면 안 됩니까?
진짜 죽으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다 먹다.
좀 새콤하나?
와, 맛있는데.
아,
아, 그래?
이 정도 새콤해야지.
어, 그래. 짱배도 이거 먹으면 아마 진짜 술 생각 날 거야.
와.
아, 밥 생각이 더 난다 이거는.
밥 생각이.
오늘 첫 끼예요 혹시?
네.
그러니까 밥 생각이 나지.
아, 예.
아, 우리 술 친구들 좋아하겠다.
아, 진짜 곡지리탕 처음 들어보는 사람 진짜 많을 거야.
소주, 맥주?
무조건 소주입니다.
와.
야, 무슨
아, 참고로 새로 살구랑 드십시오. 정말 맛있을 겁니다.
새 뭐라고요?
새로 살구.
새로 살구.
새로 살구맛.
아, 새로 살구 맛이 있나요?
아, 그런 거 취급 안 합니다, 저.
와.
자, 어쨌든 짜오의 10월호 음식은 복지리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지리세요.
뭐라고?
모신근 권유.
<laughs>
자, 이번 세 번째는 진열입니다.
와우. 저희 이번 달 음식 갑자기 불현듯 아른아른 계속 생각이 많이 났던, 촬영할 때 한번 먹었어. 근데 그때 기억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음식이었습니다. 어휴.
와, 고르곤졸라 피자였죠?
피자.
맞아요. 이게 예, 치킨집 피자 대 피자집 치킨 그때 챌린지에서 나왔던
메이플 어쩌고저쩌고.
저도 개인적으로 그 컨텐츠 진행할 때 제일 기억에 남았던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피자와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환상궁합 소스가 또 이제 이런 식으로 줬었나. <laughs> 메이플 시럽이야.
자, 메이플 시럽.
Oh yeah, Earth, Wind, Fire.
사실 자주 먹는 건 따로 있는데 그건 다음에.
뭐야?
꾸준히 먹고 있어.
뭐야?
7월 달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먹고 있는 거 있는데 아직 안 보여줬어.
<laughs> 뭐 비장의
뭐야?
아직 안
무기예요?
아니, 앵겨놓고 있나?
보여줬어. 11월 달 되면 보여줄게요.
뭐야?
세이브 시켜두고 있는 거야. 보존. 네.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어 보여.
그때 그 느낌.
내 기억 속에 그 맛, 기대했던 그 맛 그대로. 와.
당시 치킨집 피자에서 1위를 했던 피자죠, 이게.
그렇죠. 진열이 픽 1위였습니다.
또 한번 먹어보고 싶다 생각이 들었는데 혼자 먹기 힘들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자주 못 먹었어. 난 주로 혼자 식사를 하는 편이라서.
같이 먹자고 하지. 난 늘 배달시켜 먹었는데.
기준이 많이 까다로워져가지고 진열을 같이 못 시켜 먹었나 보다.
아, 근데 이게 사실상 스킬에 부합한지는 또 다른 일이거든.
예. 강호의 기준에는 사실 좀 모자란 친구였을 수도. 이건 내 개인의 취향이라서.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그래? 우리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니, 바로 드셔보시죠.
강호는 그때 못 먹었으니까
당신의 그 스킬로 한번 좀 판별 좀 해주세요.
과연 이 집은 4.9 이상, 리뷰 1000개, 사진 리뷰 5개 이상 가능할지.
사진 리뷰 5개.
맛이 내가 느끼기엔 좀 약간 슴슴하네.
얘는 좀 더 빵집의 느낌이야.
저도 한번.
난 괜찮은 것 같아.
확실히 빵의 질감이 두껍습니다. 치즈의 맛보다는 메이플 시럽의 맛으로 먹는 듯한.
중간에 있는 거 먹어봐.
아, 그럴까?
중간에 근데 치즈가 많이 묻어 있긴 해.
맛도 잘 날지.
오, 바로 또.
이게 식어서 그런가? <laughs> 파리바게뜨 4,900원짜리 빵이랑
와.
그러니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제 기준에서는 딱 그냥 사이드로서는 합격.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저도 메인으로 먹는다는 느낌은 아니고 사이드도.
야, 뭐 니 지난달 근황이라도 풀어봐라.
지난달 근황이요?
예, 한 달 동안 뭐 지냈어요?
이런저런 일이 많았죠. 예, 에버랜드도 한번 갔다 왔었고 근래.
에버랜드를 갔다 왔다고?
예.
안 알아보더라.
아, 알아봤죠 또. 예.
놀이공원 진짜 못 간지 진짜 오래됐어. 나 진짜 좋아하는데.
와, 지금 거의 지금 약간 유재석님의 마음으로 <laughs> 놀이공원 강호이에 비하면 그렇게까지 막 알아본 빈도가 높진 않아.
아니. 머리 때문에 좀 많이 알아봐서.
강호이 진짜 머리 때문에 마스크 쓰고 뭐 이렇게 싸매도 알아보거든요.
<laughs> 가발 쓰고 가라 그러면.
아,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어김없이 작년이랑 똑같이 오토바이 타고 부산 내려갔다 왔어요.
아,
아, 오토바이 타고 내려갔어?
예, 또 예매 실패해가지고 또 예매할 수 있는 날짜가 있었는데
진짜 대단해요.
응.
근데 어플에 그 페이지가 안 뜨는 거야. 예매 날짜 그 들어가는 게.
어.
보니까는 막 그 컴퓨터 인터넷으로 이렇게 막 따로 배너가 있었다고 하대요. 링크가 뭐
근데 그거 주소표 많이 나왔었는데.
맞나?
진렬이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막 니처럼 그런 건 능하지가 않아 우리가.
아, 그러니까 얘 봐봐, 뭐 이거 최근에 그 기능들 많이 알아 쓰잖아 이제.
근데 너 진짜 다 알고 있었어? 그 리뷰 보고 가는 거?
포토리뷰 다 보고.
맞나?
응. 아니, 포토리뷰 안 보고 배달시킨 사람도 있다.
빡세요. 예. 아, 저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예, 저.
요즘에 포토리뷰에 되게 진심이잖아. 그 가게들이.
돌고 돌아 또 강호 욕 먹네.
그 막 스탬프 투어도 갔다 오고 했습니다.
무슨 스탬프 투어?
바이크 스탬프 투어라고.
<laughs> 뭐야 그건.
아, 그런 것도 있나?
한 군데 남겨두고 일단은 지금 다 찍었어요.
뭐 어디 어디에요? 궁금하다.
내려가면서 일단 본가 가는 길에 대구 들러갖고 대구 지점에서 찍고 부산 지점이 하나 있거든요.
응.
또 찍고 이제 올라와서 서울에 두 군데 있거든요.
어.
지점이 두 군데 찍고 나머지 한 군데 남았는데 거기가 지금 광주입니다.
네. 아, 완전 완전 노선이 다르군요.
네, 노선이 달라가지고 뭐 가는 길 못 들렀는데 이번에 날 잡고 제가 광주도 한번 들렀다 오고.
와, 씨.
다 찍으면은 뭐 줍니까?
총 5개를 다 찍으면은 약간 럭키 드로우 추첨 기회를 줍니다.
아, 기회.
아, 기회.
거기 있는 상품들이 좀 약간 군침이 돌아.
아,
그래?
왜냐면 바이크 용품들이 일단 가격대가 좀 비쌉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거의 뭐 하나만 아무거나 걸려도 굳이 내가 쓰는 게, 그치, 이거는 목적이 어쨌든 각종 이제 경치를 즐기는 거에 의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게 뭐 재밌게 가면서 취미생활 잘 즐기네.
예, 아무튼 그랬습니다. 예, 맛있는 음식. 진열의 10월달 음식은 <laughs> 오픈마루의 메이플 고르곤졸라 피자. 11월달에 진짜 온다.
아니, 뭘길래 도대체?
세이브본 풀게.
<laughs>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궁금해.
저의 10월 월간 파뿌리는 밥과 반찬들입니다.
뭐?
오, 여기엔 무슨 사연이 있는 거죠?
자, 이 반찬으로 말씀드리자면 추석 때 저희 어머님께서 챙겨주신 반찬입니다.
아, 엄마 반찬.
엄마, 나의 어머니.
멸치볶음, 진미채볶음.
아, 진미채 볶음.
딱 이게 자취할 때 먹기 좋은 밑반찬들.
아, 그렇죠. 안 상한 것들이거든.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33년 이상 경력의 거의 백요리사급이거든요.
와. 우린 익히 알잖아요. 이 노랭이 어머니의 솜씨를.
그 백 요리사 갔으면 내가 봤을 때 3라운드 진출하셨을걸.
아, 근데 우리 엄마가 간을 좀 못 맞춰.
그러면은 우리 안성재 셰프님 선에서
간 중요시하거든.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 반찬이기 때문에 밥이랑 이렇게 같이.
이야, 이거 엄청 많이 올려 먹네.
저렇게 많이 올려?
아니, 밥보다 멸치를 더 많이 올려.
얼마 못 가겠네, 이 정도면.
야, 이거 마늘까지.
노랭이가 멸치볶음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튼튼한가?
아, 너무 맛있다.
아,
이 멸치볶음 예전에 짱배가 진짜 좋아했어.
아, 맞아. 진짜 국물에 저 밥 말아 먹어도 돼요.
와, 밑에 여기 보면 양념이 고여있단 말이야.
그 정도로 맛있어요.
와, 저기 맛있겠다. 저거.
얼마 안 남을수록 더 맛있다는 거거든.
그지. 먹을 때마다 이렇게 저어주면은 밑에 소스에 절여진 멸치들이 올라와. 아, 진미채.
진미채도 엄청 큼직큼직하다 이게.
진미채도 잘 못하면 엄청 딱딱하거든요.
비주얼 약간 더덕 무침.
맞아.
하나도 안 딱딱해. 와, 너무 맛있다.
맞아.
빨리 드셔봐.
빨리 먹어볼게.
너무 맛있어요.
빨리 먹어봐야지.
와,
밥은 즉석밥.
아. 와, 뭐?
닭고기보다 부드러운데요?
나 진미채 부드러운 거 처음 먹는다.
아니, 어머니가 어떻게 하셨길래 오징어를 직접 한 거예요? 뭐 어떻게 한 거야?
물에 불려가지고 한 거죠.
와.
아, 이렇게 할 수도, 그렇게 할 수도 있구나.
어머님 진짜 흑백 요리사 시즌2에 한번 나가보셔야 돼요.
진짜. 아니, 짜오가 특히 그 엄마가 해준 더덕구이를 참 좋아하거든요.
아, 개인적으로.
더덕구이도 해주셨는데 제가 다 먹어버렸습니다.
닌 탈락이다. 닌 탈락이다.
아니, 더덕구이는 많이 못했어. 비싸거든.
아, 여기 딱 더덕구이면서 진짜 좀 완벽한데 진짜.
진짜 진지하게 더덕을 좀 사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아, 식재료 수급
진짜.
강호이도 좋아해요.
리얼이에요.
한번 만나 뵀었는데 어머니께서 나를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어머니가 원래 신조어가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는 거야.
맞나? 나 미운 놈이었나? 요즘 나 나오면 구취한데.
소수 의견이야, 소수 의견.
아니야, 근데 빠졌던 종부님 편에서 너 찾는 댓글 진짜 많이 있었어.
아, 그럼요.
맞아요.
근데 종부 형은 욕을 안 먹던데.
그쪽은 욕을 안 먹었지만 어쨌든 너도 찾았다고. 꼭 그 사람이 욕 먹어야 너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왜 이렇게 내려치기 하는 거야?
너도 충분해. 응.
밥 먹자.
나는 처음에 더덕구이인 줄 알았어. 진미채만 먹어봐도 될 것 같아.
우와.
오, 더덕 같다.
우와, 진짜 리얼 더덕 같다.
<laughs> 더덕구이 같다.
넓적하네.
조금 더 딱딱한 더덕구이 느낌이야 그냥. 맛있어.
엄청 맛있다.
엄청 맛있어. 더덕구이는 냉장고에 좀 두니까 수분이 날아가서 뻑뻑해지더라. 근데 요건 안 그래.
얘는 오랫동안 그럴 것 같아.
아, 너무 맛있다.
<laughs> 마무리하세요. 그만 먹고.
벌 줄 음식이 없어.
자, 이번 10월 월간파뿌리 음식은 어머님이 해주신 밑반찬.
아, 맛있어 맛있어. 자, 마지막은 짱배입니다.
저의 음식은
궁금하다.
재료를 준비해왔습니다.
오! 뭐야?
묵은지, 고기가루,
콩빵을 하겠다는
소 갈비살입니다.
소갈비살?
이것은 바로 저희 어머니께서 어렸을 때 해주시던 추억의 김치 부침개.
어?
집에서 가만히 있다가 막걸리가 먹고 싶은 거예요.
아.
흔하게 파는 김치 부침개 그 맛에 질린 거야.
아, 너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근데 레시피를 몰라. 전화를 했죠. 엄마 대체 그 맛을 어떻게 재현한 거야 도대체? 비법이 있었습니다.
오.
보통 부침가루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어머니께서는 튀김가루 사용하십니다.
오.
그리고 부속 재료로 소갈비살을 넣으십니다.
와, 이 귀한 걸.
이건 특이하네. 보통 오징어나 해물 들어가는데.
맞지 맞지.
근데 소갈비살 비쌀 것 같죠?
응.
이거 300g에 한 12,000원 합니다 지금.
비싸긴 하네.
근데 가성비 음식은 아니지만은 굉장히 맛있는 김치 부침개를 먹을 수 있습니다.
오, 근데 육고기 넣는 거 진짜 처음 봐가지고.
소김치전 좀 궁금하긴 하다.
일반 부침개는 얇잖아. 좀 찐득찐득한 맛으로 먹잖아. 이 튀김가루 사용하면은 바삭바삭한 김치 부침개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야. 오, 식감이 상상이 가.
두툼하고. 우리가 김치 부침개에서 가장 맛있는 부위가 어디야?
가탱이잖아.
그 가탱이의 식감을 전체로 느낄 수 있습니다.
우와, 궁금하다. 빨리 가서 만들어 와봐.
만들어줘요.
아 진짜.
터졌다.
터졌다. 진짜.
터졌다.
터졌다. 아 진짜.
터졌다.
터졌다.
아이고. 자, 붙여볼까요? 기름을 아주 많이 넣어야 됩니다.
소갈비에서도 기름이 나올 텐데.
아, 아니야. 왜냐면은 김치 부침개가 가운데 부분만 좀 눅진한 이유는 가운데가 기름을 덜 먹어서야.
아, 그래?
그래서 가운데도 기름을 충분히 먹여줘야 됩니다.
오, 누구한테 배운 거죠?
백종원 선생님.
아, 엄마한테 배운 건 줄 알았는데. 아니, 엄마 레시피라길래.
일단은 한 국자 반만 넣어. 쭉 펴줘요.
손 놀리면 곧잘 좀 됩니다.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평소에 요리를 좀 해먹는 편이긴 하잖아.
그렇지. 어? 가운데가 왜 이렇게 잘 달라붙어? 프라이팬 이상해. 아니 왜 이렇게 잘 달라붙어?
대등 장비딱부터 갈기냐?
아니
네 실력의 문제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아 뭐야 이거? 이게 뭔데? 아니 가운데 왜 이렇게 잘 달라붙는데 이거?
움직이지 않는데요.
아니 이런 게 어딨는데? 아 이게 뭔데?
태극기 모양이 점점 아니 중간에 하트인데요.
자, 일단 뭐 짱배가 김치전이라고 만들어 온 거.
근데 아까 바삭함을 강조했는데
젖은 신문지 같아요.
우리 엄마 스킬은 제가 못 따라가나 봅니다. 예.
아.
아, 어머니가 만든 비주얼은 이거랑 완전 다르겠지?
아, 어머니는 훨씬 맛있어 보이는데 내 건 뭐가 이렇게
그래도 뭐 재료는 같으니까.
그래, 레시피는 같잖아.
그래, 맛은 비슷하게. 아. 맞아. 오, 소리 바삭해.
뭐야? 뭐야? 소리 반전인데?
어? 굉장히 바삭합니다.
어?
바삭해요?
엄마의 맛이에요?
아, 엄마의 맛에 못 미쳐.
엄마의 맛 몇 퍼센트?
아.
아, 엄마의 맛 한 10% 있는 것 같은데.
아, 뭐라고?
<laughs> 뭐야?
야, 그러면 이거 우리 안 먹어도 되는 거야?
김치가 내가 알고 있는 김치 맛이 아닌데?
아, 묵은지를 쓰는 건 맞나요? 재료가?
응, 묵은 맛은
그래요? 어머님.
묵은지 김치물은 좀 뺐나요?
김치 물로 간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그런 거네.
그래도 일단 한번.
소갈비를 썼다고 하니까 먹어봐야지.
김치스 바삭스.
중앙부도 엄청 바삭하다고 했거든.
맞아. 근데 딱 봐도 바삭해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중안부거든. 이거 봐봐, 여기가 중안부야.
중안부,
<laughs> 이 바삭?
이게 바삭이라고. 그래도 저는 중안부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바삭한데?
맛있네요.
맛은 있지.
기름이 좀 주르륵 나오는 느낌이 있긴 있는데 소고기 특유의 향이 전 나쁘지 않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난 소고기 맛이 잘 안 느껴지는데.
전이랑 잘 어울리는데.
소고기 부위 중에서 갈비살 말고 좀 살코기 많은 부위, 눈살 요쪽을 썼으면 좀 더 괜찮았지 않았을까.
등? 오히려.
기름이 많이 나오니까 조금 더 절여지는 것 같아.
좀 더 연마를 많이 해야겠습니다.
아, 이게 쉽지 않은 그거긴 한가 봐요. 난이도가 좀 있는 레시피인가 봐요.
맛있다 근데야. 그냥 소갈비를 구운 거보단 맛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야, 맛이 없다고?
<laughs>
아, 지호요, 먹어.
안 먹을래. <laughs>
와, 야, 이거는 뭐라 하냐, 먹어보세요. 바삭한 부위예요.
맛이 좋아. 아, 이 끝맛이 난 개인적으로 아주 좋다.
눅눅한 건 여기.
중안부 한번 먹어봐.
가장자리 진짜 맛있어. 가장자리.
중안부는?
응?
중안부는?
좀 더 익어야 돼, 근데.
구취하겠다는 이유가 있구나. <laughs> 짱배의 10월호 음식은 문민의 여사표 김치부침개 0.1.
0.1.
아, 요번 파뿌리의 10월은 이랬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어떤 한 달을 보내셨는지 그리고 뭘 많이 드셨는지 댓글로 좀 적어주시고 파뿌리와 함께 또 이번 한 달도 무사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는 다음 11월 호에서 더 재밌는 근황들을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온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난 안 빠진다.
살을 좀 빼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